집중! 바쁠 땐 에이아이가 알아서 대신 전화 받고 핵심만 쏙 전달해드리는 U+ AI전화. 사장님의 든든한 도움입니다.
오늘 영업하시나요?
주차 가능해요?
몇 시까지예요?
손님 응대하다가 주방에서 일하다가 전화벨 울리면 바로 뛰어가야 되잖아요. 전화를 못 받으면 중요한 주문을 놓칠까 걱정되기도 해요. 주문받고 포장하고 전화도 받고 막상 고객 전화 끊고 나면 예약이 몇 시였는지 헷갈릴 때도 있어요.
이제 걱정 마세요. 사장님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U+ AI전화가 있으니까요. 첫째, 자리를 비우셔도 에이아이가 고객 전화를 대신 받아서 알아서 안내해드려요. 영업시간, 주차, 위치 등 자주 묻는 질문을 미리 등록만 해두면 에이아이가 응답해드리고요. 벨이 다섯 번 울릴 때까지 사장님께서 못 받으시면 에이아이가 받게 설정할 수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 조절도 가능하죠. 둘째, 누가 전화했고 어떤 문의였는지 앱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통화 내용은 물론 고객이 남긴 메모도 함께 정리해 알려줍니다. 사장님이 직접 전화받지 못해도 걱정 없어요. 한 달 동안 언제 어떤 고객이 어떤 문의를 자주 했는지 에이아이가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셋째, 사장님께서 직접 받으셔야 하는 번호의 경우 미리 등록해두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연결돼요. 설정도 정말 간단합니다. 고객 전화는 에이아이가 대신 받고 중요한 메시지는 사장님께 바로 전달. 인터넷과 함께 이용하면 결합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매월 무료 통화 오십 분, 엘이디 고급 전화기도 무료로 드리니까 지금 시작해보세요. 바쁘신 순간 전화 한 통까지 유플러스가 함께하겠습니다.